개체의 애니메이션 적용하기. 발표자의 말과 청중의 시선을 적절하게 동기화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개체의 애니메이션을 적용하는 것입니다. 목적에 맞게 애니메이션을 사용하여 청중의 시선을 끌어보기 바랍니다. 본 화면에서 슬라이드의 상단에 있는 제목 부분과 아래쪽에 있는 세 개의 개체에 애니메이션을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텍스트의 애니메이션을 적용하기 위해서 텍스트 상자를 선택합니다. 그런 후에 애니메이션 탭 열어주시고요. 지금 애니메이션이라는 그룹에 다양한 형태의 애니메이션이 보이고요. 자세히 단추를 누르게 되면은 애니메이션은 크게 나타내기, 강조, 끝내기, 이동 경로 네 가지 형태로 보여집니다. 화면에 없던 것이 보여지는 것이 나타내기고요. 강조라는 것은 화면에 있는 요소에 어떤 강조 효과를 주게 되면 돋보이게 만들 수 있고, 또 끝내기라는 것은 화면에 있던 것이 사라져 없어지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동 경로라는 것은 내가 그린 선택한 경로에 따라서 개체가 움직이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슬라이드의 제목 같은 경우에 많이 쓰는 애니메이션 효과는 닦아내기를 많이 씁니다. 닦아내기 선택해 주세요. 자, 그러면 자동적으로 애니메이션이 적용돼서 나타납니다. 지금 보시면 아래에서 위로 닦아내지는 형태로 되어 있죠. 자연스럽게 만들기 위해서는 어떻게 될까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흐르게 만들어야겠죠. 즉 효과 옵션에 가서 방향을 바꿔줍니다. 방향을 아래에서로 되어 있는데 이것을 왼쪽에서로 바꿔주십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시선의 흐름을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잡아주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런 후에 이 애니메이션 효과의 뭐 시작 방법이나 시간이나 이런 것들을 설정하기 위해서는 타이밍이라는 곳에서 해줄 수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애니메이션 효과를 적용하게 되면 시작 부분이 클릭할 때로 되어 있어요. 이 부분을 우리가 슬라이드를 쇼를 하거나 넘길 때 바로 같이 실행이 되라 라고 하시려면은 이전 효과와 함께로 해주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이전 효과 함께로 해주시고요. 시간은 영 점 오로 되어 있는 것을 영 점 칠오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아래쪽 개체 세 개의 개체를 같은 애니메이션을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순서는 선택하는 순서가 애니메이션이 실행되는 순서가 됩니다. 그래서 자아토닥이라는 이 개체를 선택하고 컨트롤이나 쉬프트 키 둘 중에 하나를 누른 다음에 가족 토닥, 그 다음에 동료 토닥 이렇게 세 개의 개체를 선택합니다. 그리고 애니메이션 효과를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애니메이션 탭에 애니메이션 그룹에 자세히 단추 누르시고요. 화면에 없던 것이 나타나는 거죠. 자, 여기에 보여지는 효과 중에 확대 축소를 할 거예요. 만약에 확대 축소라는 애니메이션 효과가 보이지 않는다면 추가 나타내기 효과라는 것을 클릭해 보세요. 그러면 좀 더 많은 형태의 나타내기 효과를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확대 축소는 은은한 효과 안에 있어요. 확대 축소 눌러주시고요. 확인하고 빠져나옵니다. 그러면 자동적으로 세 개의 개체의 애니메이션이 같은 애니메이션이 적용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같은 애니메이션을 적용한 후에 시작은 세 가지 다 클릭할 대로 할게요. 클릭할 대로 해주시고, 그리고 재생 시간을 일 초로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애니메이션 효과가 순서가 어떻게 되고 어떠한 형태로 몇 초가 되는지 확인하고 싶다면, 전체적으로 다 확인하고 싶다면 애니메이션 창을 열어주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애니메이션 창을 열기 위해서는 고급 애니메이션이라는 그룹에 보시면은 애니메이션 창이라고 있어요. 이것을 클릭해 주세요. 그러면 이 안에서는 애니메이션의 종류가 어떻게 되고 또 실행 순서는 어떻게 되고 시작 방법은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애니메이션의 길이는 어떻게 되는지를 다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애니메이션을 적용하실 때는 꼭 애니메이션 창을 띄워놓고 작업하시면 좋습니다. 전체적으로 한번 슬라이드 쇼 하지 않은 상태에서 어떻게 적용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재생 시작이라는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제목 나오고 그 다음에 세 개의 개체들이 하나씩 하나씩 보여지죠. 지금 같은 경우에는 자동으로 이렇게 보여지는 거고요. 슬라이드 쇼를 해야지 시작 부분이 클릭할 대로 되어 있는 것이 확인이 가능합니다. 슬라이드 쇼를 누르기 위해서는 슬라이드 쇼 탭을 열어주시고요. 처음부터를 클릭해 줍니다. 그러면 슬라이드의 제목 같은 경우에는 슬라이드 쇼가 실행되는 순간 바로 같이 보여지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나머지 아래쪽에 있던 개체들은 시작을 클릭할 대로 적용해 놨기 때문에 키보드에 엔터를 눌러보세요. 그러면 자아토닥이라는 개체의 내용이 나오고요. 또 엔터를 눌러서 두 번째 가족토닥에 해당되는 개체가 나오고 마지막 세 번째 엔터 눌러서 동료토닥이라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번 시간에는 애니메이션, 즉 개체 애니메이션을 적용해서 좀 더 화면을 역동적으로, 즉 발표자가 원하는 대로 애니메이션을 적용해서 내용을 흘러가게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애니메이션을 적절하게 잘 활용하시면은 발표자가 말하고 싶은 순서대로 청중의 시선을 흘러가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애니메이션 작업하기 잘 기억해서 여러분들의 실무에 잘 적용해 보시기 바랍니다.